에그입니다. 네, 오늘은 아까 했던 거와 달리 이번에 또 다른 Easter egg들을 찾으러 가볼까 하는데요. 일단 여기 있는 리셋 버튼을 리셋이 안 되지? 리셋이 안 되는구만. 설마 이것도 안 되나? 어? 되는데? 예! 빠리빠리 예! 자, 그만하죠. 오래 괜히 있다. 얏. 자, 이번에 할 이제 Easter egg는 철로 Easter egg라 해야 되나? 어쨌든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여기 보시면은 Easter egg라 치기에는 좀 그런 너무 티나는 그런 데가 있죠? 이런데 아래 잠깐만 렉이 카트가 안 들어가지네요. 이런 거를 다 이렇게 넣어주고 카트 한 대를 소집합니다. 너 이 자식 어디 갔다 왔어? 가줍니다. 예. 카트를 타니까 뭔가 렉이 안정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아니군요. 자, 여기 이제 일로 오시면 이제 나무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요. 나무들 이렇게 있으시면은 나무 안에는 뭐 그렇게 특별한 것은 다지 없어요. 딱히 뭐 특별한 거는 없고요. 그런 뭔가 쓸데없는 맨 처음에 저는 여기에 각성 블럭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이거는 각성 블럭 따위는 없었지만 말이에요. 야, 이야, 렉이 정말 엄청나잖아. 아, 카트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
아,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일단 두 번째는 이제 마법사의 집, 마법사의 집을 여기죠? 여기 마법사의 집 Easter egg라고 얘도 하기에는 좀 그런데요. 누구나 이 마법사의 집에 오면은 여기 이제 서랍 뚜껑 이거를 열면은 이제 여기로 오실 수 있는데요. 왼쪽은 이제 침대방, 오른쪽은 뭐 능력방인데요. 이거는 정말 눌러도 안 되는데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크토네이도님 블로그에 가시면은 마법사 대전 이 스크립트가 있죠. 이 스크립트를 사용해 주시면 이걸 누르면은 활성화가 됩니다. 잠시만요. 자, 일단 이거를 활성화해주고 이거를 부숴줍니다. 그러면 이제 능력이 겹치지 않고 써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. 와, 렉 봐. 저걸 못 눌렀다. Water Wizard, Fire Wizard. 아, Lightning Wizard, Bind? Bind라 읽어야 되나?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. Dark Wizard. 좋아. 그 옆에 이제 Light Wizard. 이가 Earth? 뭐지? 땅? 땅. 좋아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Easter egg를 볼 차례인데요. Easter egg는 여기를 이렇게 뚫어주시게 되면은 여기 아래 각성 블럭이 짜잔하고 나타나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Master Wizard.
마스터 위자드입니다. 마스터 위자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걸로 쓰는 게 맞는지요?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빠르게 나가줍니다. 또 다른 Easter egg를 찾기 위해 나가줍니다. 짠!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다. 궁극기! 자, 궁극기까지 써버리고 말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책장을 누르실 경우에는 책장, 맞아요. 책장을 누르실 경우 이렇게 책이 나오는데 책이 뭔 필요인지는 까먹었습니다. 나중에 다시 한번 Easter egg 다시 찾는 편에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이쪽에 왠지 모를 사다리가 있는데요. 이 사다리를 타고 이제 이렇게 잠깐만! 깜짝이야. 렉 걸려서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사다리가 아예 안 타지는데요? 자, 사다리가 아예 안 타집니다. 됐다. 오, 됐다. 이렇게 오시면 여기 안에 키리토 능력이 있죠? 이 키리토 능력이 정말 좋아요. 으악. 얏, 빵. 자, 이 궁극기가 뭐냐? 상대방을 27번 터트리는 그런 기술인데요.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저기 있는 소로 너저로 정했다. 궁극기 27번 터트리기! 땅땅. 두 번 터트렸는데 죽었죠? 소피가 20이기 때문에 한 번당 10댐 일어나면은 270. 정말 완벽하게 빠르게, 정말 빠르게 죽습니다. 자, 이번 Easter egg 편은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렉이 너무 걸려서 말입니다.